지금 당신의 서랍 속에는 오래된 편지 한 통쯤은 있지 않나요? 노란색으로 바랜 봉투 눌러 쓴 글씨, 때론 삐뚤삐뚤한 한 줄. 그 안에는 날짜가 적혀 있고 어떤 건 글 끝에 그리운 마음 가득 담아라는 문장이 남아 있을 거예요. 요즘은 누군가에게 마음을 전하려면 손가락 몇 번이면 돼요. 잘 지내? 밥은 먹었어? 사랑해. 하지만 그 말들이 종이 위에 남아 내 손끝으로 직접 적은 것일 때는 참 다르죠. 시간을 들여 써내려간 마음, 꾹꾹 눌러 쓴 진심은 화면 속 말풍선보다 훨씬 오래 그리고 깊게 가슴에 남거든요. 예전엔 말이에요. 고백도 편지로 했고 헤어짐도 편지로 전했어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편지를 쓰기 위해 밤을 새운 일도 있었고 군대 간 아들에게 보내던 손편지 한 장에 온 가족의 마음을 실어 보낸 적도 있었죠. 가끔은 부치지 못한 편지를 베개 밑에 몰래 숨겨두기도 했고요. 그래서인지 편지는 단지 종이 한 장이 아니라 그 시절의 온도와 숨결이 함께 담긴 시간의 그릇 같은 거예요. 이젠 손편지를 쓰는 사람이 참 드물어졌죠. 편지를 보내는 우체통도 점점 사라지고 펜을 들어 무언가를 적어 내려가는 일도 귀해졌어요. 그런데 이상해요. 우리 마음은 여전히 손편지 한 장을 받을 때 가장 따뜻하게 움직이잖아요. 왜일까요? 그건 아마 손편지엔 기다림이 있기 때문일 거예요. 누군가의 마음이 천천히 내게 오는 시간, 그 기다림 속에서 우리가 마음을 준비하고 한 번 더 소중히 여기게 되잖아요. 오늘은 그런 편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해요. 잊혀진 줄 알았던 그 따뜻한 마음, 다시 이어주는 손편지의 온기에 대해 말이에요. 우리 함께 그 기억을 꺼내볼까요? 요즘 누가 손편지를 써요? 이 말 어쩌면 가장 흔하게 듣는 반응일지도 모르겠어요. 빠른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에겐 손편지라는 게 좀 불편하게 느껴지기도 하죠. 시간도 오래 걸리고 잘못 쓰면 다시 써야 하고 또 우체국에 가서 붙이기도 귀찮고요. 그럴 바에야 휴대폰으로 문자 한 통, 카카오톡 이모티콘 하나면 금방인데요. 그렇죠? 그 말 틀린 건 아니에요. 지금은 정말 편한 시대니까요. 그런데요, 편하다고 해서 모든 게 다 좋기만 한 걸까요? 우린 요즘 너무 많은 걸 빠르게 주고받고 있어요. 그 빠름 속에 놓치는 것도 많아졌죠. 감정이 흘러가기 전에 이모티콘이 먼저 도착하고 사랑해라는 말도 습관처럼 날아다니는 메시지 속에 섞여버려요. 그 말을 하던 사람의 표정도 목소리도 손끝의 떨림도 없이요. 편지는 달라요. 적으면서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한 번 더 생각하게 되죠.
혹시 상처 주는 건 아닐까? 혹은 너무 건조하지 않을까? 그 마음이 종이에 내려앉을 때 그건 그냥 말이 아니라 진짜 내가 담긴 마음이 돼요. 그리고 받는 사람도 알아요. 이 편지를 쓰기 위해 얼마나 마음을 썼는지를요. 그 손끝의 온기를 느끼며 종이의 냄새를 맡고 가만히 앉아 한 글자 한 글자 음미하는 시간이 우리를 사람답게 만들어줘요. 또 이런 말도 있어요. 글씨를 못 쓰니까 손편지는 더 못하겠어요. 하지만 그게 어때서요? 삐뚤빼뚤한 글씨엔 오히려 그 사람만의 온기가 있어요. 컴퓨터 글씨처럼 반듯하진 않아도 그 사람이 살아온 세월이, 손가락의 떨림이 그대로 담겨 있는 게 바로 손글씨잖아요. 실제로 손편지를 통해 다시 가까워진 사람들의 이야기는 지금도 많아요. 이혼한 자식에게 마음을 열기 위해 몰래 편지를 써본 어르신, 자신을 돌보는 간병인에게 고맙다는 마음을 전한 작은 카드 한 장, 그리고 손주에게 보내는 할머니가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짧은 한 줄이 평생의 기억으로 남기도 하죠. 이건 단순히 낭만이 아니에요. 우리가 다시금 서로를 향해 손 내밀 수 있는 방식이에요. 어쩌면 지금 말로 하기엔 조금 쑥스럽고 휴대폰으로는 너무 차가운 그 마음, 손편지는 그 마음을 천천히 전해주는 유일한 다리일지 몰라요. 그러니 지금 시대에 누가 손편지를 써 하는 말에 너무 움츠러들지 마세요. 그 말 한마디에 지지 말고 조용히 펜을 들고 흰 종이 앞에 앉아보세요. 그 순간 분명히 느끼게 될 거예요. 내 마음이 얼마나 따뜻한지, 그리고 내가 얼마나 누군가를 생각하고 있었는지를요. 이제 본격적으로 그 손편지가 만들어내는 작은 기적들에 대해 들려드릴게요. 우리 본론으로 함께 가보시죠. 서울 근교의 어느 작은 시골 마을, 그곳에 김봉선 어르신이 살고 계세요. 올해 여든하나, 성격은 무뚝뚝하고 말수도 적으신 분이에요. 마을 사람들 사이에선 조용한 고집쟁이로 통했지만 그 속엔 늘 말하지 못한 감정이 쌓여 있었어요. 봉선 어르신은 젊은 시절 전쟁통에 남편을 잃었고 혼자서 자식 셋을 키우며 평생을 살아오셨어요. 그렇게 억척스럽게 버텨오신 인생 속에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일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대요. 내가 뭐 그런 걸 해, 그냥 참고 사는 거지. 이게 늘 입에 붙은 말이었죠. 그런데 몇 해 전 봉선 어르신이 처음으로 손편지를 쓰게 된 계기가 생겼어요. 막내딸이 외국으로 이민을 가면서 손주들과 떨어져 살게 됐는데 전화도 잘 통하지 않고 영상통화는 어색하고 말로는 다 전하지 못할 그리움이 쌓여만 갔죠. 어느 날 마을 복지관에서 손편지 쓰기 프로그램이 열렸고 이웃의 권유로 처음 참여하게 됐어요.
처음엔 내가 이걸 왜 하지 싶었지만 하얀 편지지를 앞에 두고 앉은 순간 손이 덜덜 떨릴 정도로 가슴이 벅차올랐다고 해요. 그리고 봉선 어르신은 자신이 태어나 처음 써보는 편지를 천천히 적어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사랑하는 나의 손주들아, 할머니는 매일매일 너희 생각을 한단다. 하늘이 참 맑은 날엔 내가 좋아하던 파란 운동화를 떠올리고 바람 부는 날엔 내가 내 무릎에 기대어 잠들던 그 느낌이 그리워서 눈물이 난단다. 글씨는 삐뚤빼뚤했지만 그 편지엔 온 마음이 담겨 있었어요. 그리고 그 편지를 읽은 손주가 영상통화로 울먹이며 말했답니다. 할머니, 나도 매일 보고 싶어요. 할머니 글씨 너무 예뻐요. 그날 이후로 봉선 어르신은 한 달에 한 번 손편지를 씁니다. 특별한 내용이 아니어도 괜찮대요. 그날 먹은 음식, 들리는 새소리, 이웃 할머니가 준 고구마 얘기, 작은 일상들을 적으며 어르신은 자신의 삶을 다시 바라보게 됐다고 해요. 내가 살아있다는 게 누군가에겐 참 고맙게 느껴진다는 걸 이제서야 알겠어요. 그리고 손편지는 때로는 미처 하지 못한 말들을 대신해 주기도 해요. 오랫동안 서운했던 친구에게 그땐 내가 너무 미안했어. 미처 그 말 못해서 마음에 남았어. 라고 적은 편지 한 장이 십 년의 오해를 풀어준 적도 있었고요. 또 한 번은 병원에 계신 남편에게 이별을 준비하며 써 내려간 편지가 있었어요. 당신이 웃던 얼굴 내가 잊지 않을게요. 고맙고 미안하고 많이 사랑했어요. 그 편지를 남편은 세상을 떠나기 전까지 손에 꼭 쥐고 계셨다고 해요. 그 어르신은 말했어요. 말로는 도저히 못하겠더라고. 편지였기에 끝까지 내 진심을 담을 수 있었어요. 우린 살아가며 참 많은 말들을 아껴요. 말하면 부끄럽고 꺼내기 어려워서 그렇게 쌓인 마음들이 시간이 지나면 더 이상 꺼내지 못할 자리로 가버리기도 하죠. 하지만 손편지는 그걸 다시 꺼내주는 마법 같아요. 말로는 못했던 고백, 사과, 고마움, 그 모든 걸 적어볼 수 있는 기회를 주거든요. 한 글자씩 적으며 나도 몰랐던 내 마음을 발견하기도 하고요. 편지라는 건 받는 사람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쓰는 사람의 마음도 위로해주는 자기 고백이에요. 그래서 손편지를 쓰는 순간 우린 단지 연결되는 것이 아니라 치유되고 있는 거예요. 이제 다음 이야기, 그 편지들이 어떤 세상을 만들어가는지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 전라남도 어느 바닷가 마을엔 지금도 매주 일요일이면 우체통을 비우러 가는 어르신이 계십니다. 이름은 이만복 어르신, 올해로 여든셋이세요. 그 우체통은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집 앞 담장에 직접 만들어 단 나무로 된 작은 상자입니다.
우리 마을 마음 우체통이라는 예쁜 이름이 붙어 있죠. 처음엔 단지 재미 삼아 만든 거였어요. 누가 글을 넣을까 싶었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그 우체통엔 한두 장씩 편지가 들어오기 시작했답니다. 할아버지, 저 지난주에 받은 사탕 정말 맛있었어요. 마을회관 청소 도와주셔서 감사했어요. 저도 다음엔 도울게요. 우리 강아지 토리가 아파요. 기도해 주세요. 그렇게 아이들, 마을 사람들, 때론 외지인까지 편지를 쓰기 시작했고 이만복 어르신은 그 모든 편지에 손수 답장을 썼어요. 틀린 맞춤법도 고치지 않고 길지 않은 문장이지만 정성스러운 글씨로 꾹꾹 눌렀었죠. 은정아, 사탕 맛있게 먹었다니 할아버지가 더 기쁘구나. 청소 도와줄 생각 해줘서 고맙다. 내 마음이 참 예쁘다. 토리가 얼른 나았으면 좋겠구나. 할아버지가 마음으로 안아줄게. 마을 아이들은 할아버지의 손편지를 책상 서랍에 넣어두고 꺼내 읽는다 해요. 어느 초등학생은 이 세상에서 나한테 진심으로 편지 써주는 사람은 할아버지뿐이에요. 라고 일기장에 적었답니다. 그 손편지들이 마을을 바꿨어요. 예전엔 인사도 잘 안 하던 이웃들이 편지를 계기로 서로에게 말을 건네기 시작했죠. 가게에서 마주치면 편지 잘 봤어요 하고 웃으며 인사하고 아이들은 길에서 이만복 어르신을 보면 달려와 안기기도 해요. 편지 한 장이 그 작은 마을의 온도를 바꾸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벽을 허문 거죠. 이만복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편지는 시간이 걸려요. 빨리 보내고 빨리 받을 순 없어요. 그래서 더 간절하게 쓰게 되고 받는 사람은 더 귀하게 느끼는 거예요. 이런 손편지 문화는 지금도 일부 학교나 마을 프로그램에서 이어지고 있어요. 학생들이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편지를 쓰고 어르신들이 답장을 보내는 세대 간 교감 프로젝트. 처음엔 어색해서 손이 안 가던 아이들도 어르신들의 삐뚤한 글씨와 짧은 문장 속에서 어느새 따뜻한 감정을 배우게 되죠. 그리고 어르신들 역시 느끼세요. 나는 여전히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다. 그 사실을 손편지 덕분에 다시 깨닫는 거죠. 편지는 기술도 속도도 필요 없어요. 필요한 건 오직 한 가지. 누군가를 생각하는 마음. 그 마음이 종이를 타고 전해질 때 우린 서로를 조금 더 이해하게 돼요. 그리고 손편지는 단절된 관계를 회복하는 데에도 아주 큰 힘이 있어요. 십여 년 동안 연락이 끊겼던 형제에게 손으로 적은 편지 한 장을 보낸 어르신이 있었어요. 형, 보고 싶다.
그 다섯 글자만 써서 보냈는데 그 형이 편지를 받고 열흘 만에 버스를 타고 찾아왔대요. 아무 말도 없이 끌어안고 그동안 못했던 말을 나눴다고 해요. 그게 바로 손편지의 힘이에요. 우린 다 알고 있죠? 정말 중요한 말은 입보다 마음에서 나와야 한다는 걸요. 그리고 그 마음을 가장 깊이 있게 담아낼 수 있는 게 바로 손으로 꾹꾹 눌러 쓴 한 장의 편지예요. 이제 마무리해 볼까요? 이 잊혀진 듯한 따뜻한 온기의 세계를 어떻게 다시 우리의 일상 속으로 들여놓을 수 있을지 함께 생각해 볼 시간입니다. 어느 저녁 거실 책상 위에 놓인 오래된 나무 상자 하나를 꺼내 봤어요. 거기엔 이십 년 전 남편이 보낸 첫 편지가, 십 년 전 친구가 쓴 생일 축하 편지가, 그리고 아직 꺼내지 못한 돌아가신 어머니의 편지 한 장이 담겨 있었죠. 손끝으로 봉투를 쓰다듬으니 그 시절의 공기와 향기가 되살아나는 듯 했어요. 한 글자 한 줄을 따라가며 그때는 왜 그렇게 쉽게 지나쳤을까 싶더라고요. 그 마음들이 이토록 따뜻하고 묵직했는데 말이에요. 편지는 그렇게 시간을 되돌리는 힘을 가져요. 어느 날 불쑥 꺼내 읽으면 그 사람이 나를 얼마나 사랑했는지를 새삼 느끼게 하죠. 그리고 그 사랑이 지금도 내 안에 살아있다는 걸 알려줘요. 요즘은 모든 게 빨라졌잖아요. 대화도 감정도 인연도. 그 빠름 속에서 우리 마음은 점점 얕아지고 소중한 것들을 미처 느끼기도 전에 흘려보내버리곤 해요. 하지만 손편지는 달라요. 그 안엔 시간이 담겨 있고 기다림이 있고 무엇보다 진심이 있어요. 한 어르신이 그랬어요. 요즘 사람들은 너무 빨리 사랑하고 너무 빨리 미워하더라. 편지를 쓰면 그 감정들을 좀 더 곱씹게 돼. 그래서 말도 더 조심하게 되고 마음도 더 다정해지지. 그 말이 가슴 깊이 박혔어요. 우리가 잃어버렸던 것, 사실 그게 손편지 속엔 여전히 남아 있었던 거예요. 어떤 이들은 손편지를 옛날 방식이라고 말해요. 맞아요. 옛날 방식이에요. 하지만 그 옛날 방식이 주는 따뜻함은 지금도 여전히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요. 편지를 쓴다는 건 내 마음을 정리하고 상대를 향해 마음을 모으는 일이에요. 쉽게 하지 못할 말도 종이 위에선 더 솔직해질 수 있고요. 그래서 손편지는 말보다 깊고 문자보다 오래 남아요. 편지를 쓰는 시간은 오롯이 나를 위한 시간이에요. 누군가를 떠올리며 천천히 펜을 들고 생각을 꺼내고 마음을 눌러 담는 그 순간, 그건 내 안의 따뜻함을 다시 꺼내는 시간이고 지나온 삶을 곱씹는 시간이고 다시 누군가와 마음을 잇는 소중한 시간이기도 하죠. 이제는 더 이상 편지는 귀찮다는 말보다는 편지는 소중하다는 말을 더 많이 나눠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 세대야말로 그 따뜻함을 가장 잘 아는 사람들이니까요. 손편지를 쓰기 위해 펜을 드는 그 순간 우린 다시 사랑하게 됩니다.
기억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지게 됩니다. 다시 그 시절처럼 고맙다, 미안하다, 사랑한다는 말들을 종이 위에 한 글자 한 글자 눌러 담아볼까요? 그건 단지 편지를 보내는 행위가 아니에요. 그건 내 마음을 전하고 누군가의 마음을 감싸 안는 일이에요. 자, 이제 질문 드려볼게요. 오늘 하루 마음속에 남아있는 그 한 사람에게 당신의 진심을 전해보고 싶지 않으세요? 한 장의 종이, 하나의 펜, 그리고 당신의 마음이면 충분해요. 당신이 그 편지를 쓴다면 그 누군가의 마음도 틀림없이 따뜻해질 거예요. 그렇게 손편지는 우리 모두의 삶을 다시 잇는 작은 기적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